자, 조사님들, 한치낚시 가시면 와이어줄이 자꾸 풀려서 이 삼봉에기 쓰시기 정말 힘드셨죠? 집어왕이 삼봉에기 와이어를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법을 영상에 담았습니다. 자, 여러분, 삼봉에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굳이 삼봉에기 안 쓰셔도 됩니다. 일반 에기 있죠? 용인 모비스에서 나온 복고에기인데 정말 잘 만들었어요. 일반 에기에 텐야 와이어를 활용해서 한치 학공치포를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. 자, 해동조구사에서 이런 텐야 와이어란 제품이 나왔는데 3m짜리도 있고 1m짜리도 있는데 뭐 가격은 똑같아요. 1m에 1,000원이고 3m에 3,000원입니다. 잘못 사가지고 사실 3m짜리 샀는데 여러분은 1m짜리 사시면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 와이어줄을 풀어볼게요. 일반 에기에 이 텐야 와이어를 통해서 삼봉에기를 만들어 쓰셔도 굉장히 반응이 좋으니까 굳이 뭐 비싼 삼봉에기 사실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집어왕은 그냥 이 와이어를 활용해서 삼봉에기 만들었습니다. 자, 풀 때 잘 푸셔야 돼요. 벌써 잘못 풀었죠? 어허. 한치 집어왕. 자, 이 텐야 와이어를 1m 정도 썰어냈습니다. 자, 이 와이어를 가지고 일반 에기에, 자, 꼬랑지 부분에 매듭을 해줄 거예요. 자, 와이어니까 쉽게 매듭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돌려주면서 손가락 다치지 않게, 자, 매듭을 해줍니다. 금방 매듭이 됩니다. 자, 손 벌써 두 번 찔렸어요. 자, 이렇게 돌려주신 다음에, 자, 꼬랑지에 한 4바퀴 정도, 셋, 4바퀴 정도 감아서, 자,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. 이 상태에서, 자, 삼봉에기는 굳이 막 크게 안 다셔도 됩니다. 학꽁치를 얼마 안 남았네. 자, 단점은 좀 냄새가 많이 나니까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
자, 학공치를 보시면 이렇게 푸르스름한 부분과 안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이 푸르스름한 부분이 위로 갈 수 있게 해주세요. 자, 이 푸르스름한 부분이 위로 가게 해주시고, 자, 에기 크기에 맞춰서 좀 썰어 내셔야 됩니다. 지금 너무 크죠? 이렇게 크게 되면 액션이 좀 덜 부자연스러울 수 있으니까, 자, 3분의 2가량 잘라낼게요. 이건 다음에 작은 에기에 또 활용하시면 됩니다. 자, 등 쪽에 갖다 대주시고요. 자, 돌려줍니다. 한번 다시 할게요. 카메라 앞에서 하려고 하면 잘 안 돼요. 자, 돌려주세요. 자, 이걸 촘촘히 하시는 분들도 있고, 한치가 좀 오래 잡고 있게 하려면 좀 간격을 좀 줘서 해야 된다 분들도 있는데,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그냥 막 해줍니다. 자, 감았죠? 여기서 자, 대부분의 조사님들께서 자, 이렇게 감으신 다음에 대부분의 조사님들께서 이걸 이 라인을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시더라고요. 지봉도 여러 방법으로 해봤는데, 자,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안 빠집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하신 다음에, 자, 이 오모리 리그 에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sinker가 달려있죠. 이 sinker 부분과 눈 부분 쪽으로 자, 이렇게 돌려줍니다. 자, 이때 이 지느러미를 자, 누르지 않게 자, 이렇게 돌려주세요. 자, 이렇게 보이시나요? 자, sinker 쪽으로 돌려주시고, 아이고, 이거 하나 들어갔다. 털 같은 경우는 빼주시면 되겠죠? 자, 이렇게 돌려주시고 남은 자투리 라인은 자, 이 돌에 꽂는 부분에 자, 돌려주세요. 자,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지봉이 그동안 한치 오모리그 하면서 이 삼봉에기를 쓸 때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습니다. 이 와이어 줄이 정말 견고하게 잘 밀착돼 있어요. 자, 와이어 줄을 이렇게 자, sinker와 눈 쪽으로 휙휙 감아준 다음에 자, 이 돌에 꽂는 이 핀 부분에 마무리 해주시면 삼봉에기 이 와이어 줄이 학공치퍼와 쉽게 분리되지 않습니다.
자, 이렇게 삼봉에기를 쓰신 다음에 낚시가 끝마치고 난 다음에는, 자, 이 합공지포는 소모품이죠. 꼭 분리해서 버려주세요. 안 그러면 냄새가 좀 많이 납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분리한 합공지포 에기는, 자, 이렇게 마지막 마무리는 꼬리 부분에 이렇게 와이어줄을 다 감아서, 자, 이렇게 감아서 일반 에기처럼 보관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혹시나 이 에기를 쓴 다음에 다른 에기도 똑같이 합공치포를 감아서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다른 에기에 이렇게 와이어줄을 옮겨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. 굳이 뭐 삼봉에기 안 쓰셔도 똑같이 일반 에기로도 삼봉에기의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물론 뭐 삼봉 전용으로 나온 에기보다는 액션이 좀 덜한 건 있겠죠. 항상 낚시는 정답이 없으니까 여러분들도 한치 앞도 모르는 한치낚시 꼭 대박 만쿨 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조사님들, 집어왕이 지금 낚시를 마친 후에 삼봉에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어때요? 절대 안 풀리죠? 여러분도 삼봉에기 와이어줄을 이렇게 체결하셔서 사용하시면 견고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감사합니다.